자, 오늘 제목은 예수님은 누구신가 이런 제목이에요. 예수님은 누구신가? 예. 그렇죠. 신이죠. 자, 그런데 신이시면서도 예수님은 또한 사람이시죠. 그렇죠? 예수님은 신, 즉 하나님이시면서 동시에 우리와 똑같은 육체를 가진 사람이신 거예요. 그거를 우리가 이렇게 한번 말해 봅시다. 신성,
신성, 인성.
인성. 신성이란 말은 예수님은 신적 본질을 가지신 분이다 이 말이고, 인성이란 말은 우리하고 똑같은 사람의 몸을 가지셨다 이 말인 거예요. 사람이시다 이 말이에요. 사람인 해가지고 인적인 성품을 가지신 거예요, 예수님은. 그런데 사람들은 이 예수님이 누군지를 몰랐던 거예요. 예수님이 2000년 전에 여러 이스라엘 지역들을 돌아다니시면서 복음을 증거하고 하나님의 사역을 하고 있었는데 예수님에게서 엄청난 능력이 나와서 심지어 죽은 사람조차도 살리시고, 그리고 이 세상의 모든 의사들이 절대로 고칠 수 없었던 그런 불치병도 예수님이 말씀 한마디로 고치시고, 그뿐만 아니라 귀신에 사로잡혀가지고 평생 귀신한테 억눌리고 고생하고 괴롭힘을 당하고 이러면서 제대로 삶을 살지 못하는 불쌍한 사람들도 이 예수님이 다 그 귀신을 쫓아내시고 엄청난 능력을 행하셨던 거예요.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예수님이 어떤 분인가에 대해서 정확하게 몰랐어요. 기적과 능력을 행하시긴 하지만 예수님이 하나님이신지 아니면 그냥 평범한 사람인지 어떤 분인지를 몰랐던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13절에 제자들에게 이렇게 질문했습니다. 뭐라고 예수님이 질문하셨어요?
예수께서 빌립보 가이사랴 지방에 이르러 제자들에게 물어 이르시되 사람들이 인자를 누구라 하느냐?
사람들이 인자란 말은 사람의 아들을 말하는데 바로 예수님 자신을 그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말은 얘들아, 사람들이 나에 대해서 뭐라고 얘기를 하느냐? 왜냐하면 예수님이 말씀드렸듯이 기적도 행하고, 엄청난 능력을 행하고, 그래서 귀신에 사로잡힌 자도 귀신을 쫓아내고, 그리고 무엇보다 죽은 사람도 살릴 뿐만 아니라 엄청나게 놀라운 능력들을 행했으니까 사람들이 예수님이 어떤 분인가에 대해서 궁금해할 거 아니에요. 그죠? 그래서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물어본 거예요. 사람들이 나에 대해서 뭐라고 생각하냐? 내가 누구라고 생각하냐? 그랬더니 14절에 사람들이 예수님을 뭐라고 이해했어요?
근데
더러는 세례 요한이다. 또 더러는 엘리야라고 합니다. 또 어떤 이는 예레미야나 또는 선지자 중에 한 분이라고 그렇게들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를
이렇게 베드로가 대답을 했어요. 그때 예수님이 15절에서는 그러면 나를 따라다니는 제자들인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생각하느냐? 라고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이렇게 물어보신 거예요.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그랬더니 16절에 자, 읽습니다. 시작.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아
베드로가 예수님에 대해서 이렇게 고백을 한 거예요. 먼저 주는 누구?
그리스
그리스도시다. 크리스토스, 이 말은 뭐냐면 구원자, 이 말인 거예요. 구원자. 하나님의 기름 부음을 받은 메시아, 구원자, 이런 말입니다. 그런데 또 그 다음 그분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다. 또 이렇게 말을 했어요. 하나님이 살아계시는데 그 살아계신 하나님에게 아들이 있다. 그 아들이 바로 누구라는 거죠?
예수님.
맞아요. 예수님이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었다라고 말해요. 그때 예수님이 베드로에게 야, 베드로 너 대답 잘했다 하고 칭찬을 해주신 거예요. 그러면서 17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시몬아, 시몬이란 말은 베드로의 원래 이름은 시몬이었어요. 시몬. 음? 사이먼, 영어 이름으로 사이먼이죠. 사이먼. 그런데 바로 이 시몬을 향해서 예수님이 네가 복이 있다라고 말씀해요. 왜냐하면 예수님이 누구인지를 아는 그 사람은 복된 사람이기 때문에 그래요.
예수님을 선지자로 이해하거나 예수님을 엘리야로 이해하거나 예수님을 세례 요한으로 이해하거나 이런 종류의 사람으로 예수님을 생각하는 사람들은 별로 복이 없어. 왜냐하면 그들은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고 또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모르기 때문에. 하지만 베드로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고 비록 그분은 사람과 동일한 몸을 가지셨지만 예수님의 신성을, 예수님은 신적 본질을 가진 분이라는 것을 베드로는 알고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베드로를 향해서 네가 복이 있다라고 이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그리고 너에게 그것을 알게 한 분은 하늘에 계신 하나님이 알게 해주셨다. 자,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고 이 세상의 죄인들을 구원하러 오신 하나님의 메시아, 기름 부음 받은 그리스도시다. 이것을 아는 것은 학교에서 배워서 아는 게 아니야. 우리 건우도 이제 학교를 다니고 또 4학년이 되고 계속 공부를 하고 이제 중학생, 고등학생, 대학생, 그리고 또 이 사회에서 나중에 커서 어른이 되어가지고 사회생활도 하고 삶을 살아가도 이 세상이나 또는 이 세상의 선생들이 건우에게 예수님이 누군지에 대해서는 가르쳐 주지 않아요. 왜냐하면 세상은 예수님이 누군지 모를 뿐만 아니라 관심도 없기 때문에. 그러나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복이 있는 사람, 하나님의 복을 받은 사람들, 그들은 바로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믿는 사람들인데 그들은 예수님이 바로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아는 거예요. 자, 그러면 그들이 어떻게 배우지도 않았는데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 메시아, 그리스도라는 것을 알게 된 걸까요?
하나님을 믿고 복이 있어서?
아, 그래. 맞는 말이야. 맞는 말인데, 맞는 말이에요. 그런데 오늘 17절에 예수님이 그가 어떻게 우리가 예수님에 대해서 알게 되는지를 말씀하고 있어요. 거기 보니까 예수님이 뭐라 그래요? 이를 네게 알게 한 이는 누구라 그랬어요? 혈육이라 그랬어요? 아니라 그랬어요? 혈육이란 말은 이 세상의 인간들 이런 말인 거예요. 응? 유명한 저 고대 옛날에 유명한 철학자, 현자, 지혜로운 자들, 공자님, 맹자님, 석가님, 또는 저 서양의 플라톤, 소크라테스, 아리스토텔레스, 유명한 고대의 철학자들이 알게 해줬다? 아니라는 거야. 그게 바로 혈육이다 이 말. 혈이란 말은 피혈자, 육자는 몸, 몸육자를 얘기하는 거야. 살육자, 살. 응? 이런 피를 가지고 있고 살을 가지고 있는 그런 인생들은 예수님이 누군지를 알게 해주지 않아요. 누가 알게 해줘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하늘에 계신 예수님의 아버지가 바로 그 자기의 아들 예수에 대해서 알려주신다 그 말. 그래서 우리 건우가 하나님 아버지가 건우 속에 이 예수님에 대해서 알려주시는 거야. 그래서 건우의 영혼 안에서 하나님이 예수님이 누군지를 깨닫게 해주는 거야. 응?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그리고 메시아다, 구원자다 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고백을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베드로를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네가 복되다. 왜냐하면 하나님 아버지께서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에 대해서 알려주셨기 때문에 그게 바로 복된 거예요. 우리 건우도 이런 복된 하나님의 자녀가 되기를 바랍니다. 응? 예수님을 굳게 믿는 것, 그거는 복된 거예요. 이 세상 사람들은 예수님을 믿지 않아. 예수님이 누군지 모르기 때문에 못 믿는 거야. 그런데 건우에게는 하나님 아버지가 알려주시는 거야. 그래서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고, 그래서 우리 사람의 몸을 입고 오셨지만 그분은 또한 신성을 가지신, 그쵸? 하나님이시다 라고 이렇게 우리가 아는 거예요. 그래서 18절에 예수님이 여기에서 이 시몬, 이 사이먼에게 새로운 이름을 주시는 거예요. 그 이름이 뭐예요? 18절에 보니까
베드로.
너는 베드로라. 베드로라는 말은 무슨 말이라면 페트라 이 말이에요.
네.
페트라. 헬라 말로, 고대 그리스 말 헬라 말로 페트라. 페트라라는 것은 우리 말로 뭐냐면 락, 바위, 반석 이런 말인 거예요. 집을 지을 때 모래 위에 지으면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왜?
물이 잘못하다가 와가지고 다 휘슬려가요.
맞아.
아, 맞다.
그러니까 물이 탁 밀려 내려오면 모래는 다 쓸려 내려가 버리면 그 집은 어떻게 돼요?
망가져.
그렇죠. 부셔져 버리겠죠. 그렇죠. 그러나 튼튼한 암반, 거대한 바위가 있어. 그거는 아무리 큰 지진이 나도 그런 바위, 큰 바위는 웬만하면 흔들리지 않죠. 그렇죠? 그 위에 집을 지으면 어때요? 집이 안전할 수 있겠죠. 그때 바위, 반석, 그것을 페트라라고 해요. 바로 예수님이 그 시몬의 이름을 너를 이제는 페트라라고 해라. 그래서 시몬의 이름을 이제 베드로라고 이렇게 부른 거예요. 베드로라는 말은 그러니까 우리나라의 발음으로 했을 때 페트라를 베드로로 이렇게 부르는 거예요. 응? 그렇죠? 그래서 예수님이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여기에서 음부라고 했는데 이 음부는 또 뭐냐면 지옥이야. 지옥. 지옥이라고 하는 것은 엄청난 사실은 힘을 가지고 있어. 그래서 이 세상에 하나님을 믿지 않는 죄인들은 항상 이 지옥에 대한 두려움을 가지고 살아가. 응? 예수님을 믿으라 그러면 믿지도 않으면서 마음속에는 지옥에 대한 두려움은 항상 가지고 살아. 예? 왜냐하면 죄를 지었기 때문에. 그래서 언젠가는 하나님의 공의의 심판이 이루어지면 내가 그 심판 앞에서 하나님께 벌을 받아갖고 영원한 지옥에 떨어지게 될 거다. 이런 사망, 죽음, 데스, 죽음과 그 다음 지옥에 대한 그런 형벌의 두려움을 사람들은 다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은 사람의 마음에만 있는 게 아니라 실제로 이 세상에 살아가는 모든 지구촌에 있는 사람들의 삶을 다 붙들고 있어. 그게 바로 지옥의 권세라고 하는 거야. 우리 건우가 아직은 어려서 그게 무슨 말씀일까 이런 생각이 들겠지만 이 세상에 하나님을 믿지 않는 모든 사람들의 마음은 사실은 이 지옥의 권세에 짓눌리고 살아가고 있는 거야. 그 속에서 거짓말하고 그 속에서 강도짓하고 도둑질하고 더러운 짓하고 마약하고 음란한 짓하고 이러면서 그 지옥의 권세에 사로잡혀갖고 온갖 죄들을 짓는데 결국 그 죄들이 다 하나님께 심판받을 죄인 거예요. 그런데 오늘 예수님이 뭐라 그러냐면 이 하나님의 교회를 이 반석 위에다가 내가 세우겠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 반석은 바로 누구를 얘기하냐면 베드로를 얘기하는 걸까요? 예수님 자신을 얘기하는 걸까요? 누가 반석이에요? 예수님이 바로 우리의 반석, 페트라가 되는 거야. 예수님이.
그러면 왜 예수님은 베드로의 이 고백 위에 내가 반석을 세우겠다 그러냐면 바로 베드로가 신앙을 고백한 그 고백, 예수님이 바로 누구다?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또 그분은 그리스도시다 라고 하는 이 믿음의 고백 위에 뭘 짓겠다? 교회를 세우겠다. 그 말인 거예요. 그 말. 그러니까 우리 양재교회 그리고 이 땅에 있는 모든 예수님을 믿는 하나님의 교회들은 다 어디에 세워져 있냐면 이 흔들리지 아니하는 예수님의 반석 위에 서 있는데 그들 모두 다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하나님의 구원자로, 메시아로, 그리스도로 고백하고 있다. 그래서 음부의 권세도 이기지 못한다라고 말씀했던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은 또한 19절에 보면 이번에는 또 베드로에게 뭘 주시냐고 하면 19절 시작. 내가 천국 열쇠를 너에게 줄 것이다 그랬어요. 천국 열쇠를 주신대. 키. 야, 이 열쇠가 있으면 어떻게 되겠어? 문을 열고 천국으로 들어갈 수 있겠죠. 그 문을 열려면 열쇠가 있어야 되잖아. 그쵸? 응? 그럼 열쇠가 중요하겠어요? 중요하지 않겠어요? 아주 중요하겠죠. 그런데 더군다나 그거 천국에 들어가는 문의 열쇠야. 천국 문의 열쇠. 이 열쇠를 예수님이 베드로에게 주시겠다 라고 이렇게 말씀했는데 그 말은 뭐냐면 베드로가 천국에 들어가고 못 들어가고를 정한다 이 말이 아니라 베드로의 그 신앙의 고백을 따라서 교회가 이 천국 열쇠를 가지고 있다 그 말인 거예요. 응? 지상에 있는 우리 양재 교회뿐만 아니라 오늘 모든 교회들은 다 하나님의 천국의 문에 열쇠를 가지고 있어요. 응? 우리 양재교회도 이 열쇠를 가지고 있는데 그 열쇠가 바로 뭐냐? 따라합니다. 열쇠는 복음이다.
열쇠는 복음이다.
복음이 열쇠인 거야. 그래서 이 복음을 양재교회가 또 우리 건우도 장차 자라서 이 세상에 살아가면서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 그들에게 이 복음을 전하면 건우가 천국의 열쇠로 그들에게 문을 열어주는 거야. 그래서 예수를 믿으세요. 예수 믿으시면 하나님의 죄사함과 자녀가 됩니다. 라고 하면서 그 복음을 전함으로 천국 열쇠로 천국의 문을 여는 것과 같은 거야. 우리 건우가 이해가 될까 모르겠네.
따라합니다. 그렇죠. 어느 정도 되죠. 복음을 전하면 그게 바로 뭘 하는 거다? 천국의 열쇠로 뭘 한다?
천국의 열쇠. 연다?
문을 여는 것이다.
연다.
따라합니다. 복음을 전하면 천국 열쇠로 천국 문을 여는 것이다.
복음을 전하면 천국 열쇠로 천국 문을 여는 것이다.
그거를 예수님이 오늘 이렇게 말씀을 해 주신 거예요. 그래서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고 네가 땅에서 묶으면 땅에서도 하늘에서도 묶이게 된다. 그게 바로 복음의 권세, 천국 열쇠의 권세를 바로 지상에 있는 교회들, 예수님의 반석 위에 서 있는, 그래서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하나님의 그리스도 메시아로 그렇게 믿는 그 교회에 이 열쇠를 주셨다. 그 말인 거예요. 말씀을 맺습니다. 사람들은 예수님을 공자님이나 맹자님이나 석가님이나 소크라테스나 비슷하게 보는 사람들이 세상에는 많아요. 그런데 예수님은 누구예요? 바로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바로 그것을 고백할 때 우리 건우에게도 하나님이 이 복음의 열쇠, 천국 열쇠를 주시는 거예요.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이와 같이 하나님께서 베드로에게 천국 열쇠를 주시고 그래서 베드로의 신앙의 고백 위에 하나님의 교회를 세우시겠다고 했는데 우리 양재 교회가 또 이 세상에 있는 예수님을 믿는 모든 교회가 바로 이 천국의 열쇠를 가진 줄로 믿습니다. 우리 건우에게도 이 예수님에 대한 참된 지식을 주시고 예수님이 하나님께로부터 오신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라는 것을 믿고 고백하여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는 복된 자녀가 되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